여묘살이라니요. 그게 무슨 말입니까?
북촌에 괴한이 나타났는데 넌 지금 그게 제일 급한 일이냐?
아버님이 많이 신경 쓰이긴 하셨나 봅니다. 가짜 쪽지 하나에 여묘살이라니. 그리고 괴한이 아니라 강필직이지요. 갑자기 제겐 여묘살이를 가라 하시고 강필직의 호판 부인을 죽이려 한 것이 우연은 아닌 듯합니다.
그래서 꼭 가야 하는 겁니까?
수호야,
잘 되었습니다. 그간 아씨를 청나라로 보낼 궁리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야 기회가 왔네요.
청나라라니요! 안 됩니다.
설마 지금 좌상댁 며느님이 청나라로 떠나겠느냐? 자중하거라.
저는 아무데도 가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어찌하면 여기에 남을 수 있을지 방도를 한번 내보실까요?
우리가요?
우리가요?
여묘살이를 가라 하신 속내가 이 모든 일과 연관이 있을 듯한데 그게 뭔지 알아내는 데는 제가 적임자가 아니겠습니까?
아니, 그야
호판 부인 일을 보니 제가 여묘살이를 가는 길에 죽을 모양이었던 것 같습니다. 호판 부인과 저는 지아비를 따라 자결한 장한 과부들로 남겠지요. 절대 그렇게는 되지 않을 테니 그런 눈으로 보지 마시고. 하, 강필직 수사에서 호판 부인과 연관된 건 없었습니까?
구율미 착복의 정황은 있으나 아직 조사 중입니다.
구율미요. 그간 멀건 죽 한 그릇 먹는 그 불쌍한 이들의 것을 빼앗았단 말입니까?
그들 눈엔 백성들의 삶은 중하지 않았던 것이지요. 그래서 매일 밤 복면까지 쓰고 다니신 것 아닙니까?
우선 제가 호판 부인을 맡겠습니다.
그럼 저는 강필직을 좀 더 알아보지요.
그럼 나는...
형님은 부인이 떠나지 않을 방도를 찾아주십시오.
내가?
그래도 형님이 이 나라 좌부승지 아닙니까?
갑자기?
좋은 생각입니다.
그리 해주시지요.
<laughs> 아니, 그게 제일 어려운 일일 듯한데.
잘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참, 참. 아니, 어디 보자.